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빈티지 여행입니다. 자, 여기는 연천 바로 신탄리에서 조금 올라왔습니다. 올라온 이유가 바로 역고드름을 그 구경하기 위해서 지금 올라왔는데요. 아직은 뭐 겨울이 아니어서 역고드름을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지나는 길이기 때문에 잠깐 들렸습니다. 어, 먼저 저 아래에 있는 신탄리가 예전에 수출 많이 가공하던 그런 동네였다고 하네요. 그래서 옛날에는 새술막이라고 했는데 그 이유가 아, 수출 많이 가공을 해서 이쪽에 많이 생산했기 때문에 돈이 많이 돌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주막 같은 거, 술을 파는 주막이 많이 이쪽에 생겨서 새술막이라고 했던, 어, 했다고 합니다. 역고드름은 바로 이제 신탄리 그 동네에서 조금만 올라오면은 여기 간판이 있죠. 앞에 역고드름. 이제 저기 위에 고가가 보이는데 저 멀리, 어, 그 고가 너머로는 아마 철원일 겁니다. 자, 저희는 역고드름을 이제 이쪽으로 천이백 미터 좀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이 다리 건너서, 어, 들어가서 이제 역고드름을 구경하고, 어, 요 바로 앞쪽에는 이제 유명한 연천의 그 고대산입니다. 고대산을 또 그 일대를 올라가지는 못하고 그 일대를 한번 돌아볼 예정입니다. 아, 이 다리가 바로, 어, 저기 경원선 끊겨진 다리입니다. 자, 이제 여기가 바로 그 연천과 철원 경계 지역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여기로 조금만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바로 역고드름 동굴 있는 데네요. 자, 이렇게 올라가서 저기 앞에 이제 동굴이 보입니다. 야, 여기 겨울에 와야 되는데 지금 가을에 와가지고 뭐 고드름은 당연히 구경할 수 없겠죠? 하지만 뭐 지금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가지고 촬영하긴 좋습니다. 어, 위에서 이제 물이, 물이 떨어지는구나. 깊이는 보니까 저기 한, 한 삼십 미터 정도 하고 이제 저기 막혀 있네요. 겨울이 되면은 위에 천장에서부터 이렇게 고드름이 쭉 계속 이렇게 뭐 칼날, 칼날같이 천장 쪽으로 고드름이 열리고, 그 다음에 바닥 쪽에서 또 이렇게 고드름이 신기하게 이렇게 올라온다는 거 아닙니까, 여기가요. 아마 다른 분이 겨울에 찍어 놓은 영상을 보면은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겨울에도 와봐야 되는데 하여튼 이렇게 가을에 역고드름 동굴을 보게 되네요. 아무도 찾지 않는 역고드름 동굴. 천정에서 흘러내리는 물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 동굴이 일제시대 때 일본 그 군인들이 판 동굴이라고 합니다. 경원선 그 동굴을 파기 위해서 하다가 중단된 동굴인데, 여기에 육이오 때 북한군들이 무기 저장고로 사용을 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안 이제 그 유엔군이라든가 국군들이 여기에 엄청난 폭격을 했답니다. 여기 무기고가 있다, 있다는 걸 알고 폭격을 엄청나게 해서 여기에 아마 균열, 그, 어, 위쪽에 균열이 생겨서, 어, 이렇게 이제 자꾸만 이제 물이 떨어지고, 그 다음에 겨울에 고드름이 천정 쪽으로 내려오고, 또 신기하게 아래쪽에서도, 어, 고드름이 위로 솟는 그런 신기한 현상이 발생이 된 것 같습니다. 가을에 찍는 역고드름 영상은 또 색다르네요. 고드름이 없는 역고드름 동굴. 하여튼 여기 위치는, 어, 철원과 연천 그 사이에 있는 바로 그 위치입니다.
가을에 돌아본 역고드름 동굴을 잘 봤고요. 어, 원래 겨울에 와서 봐야지 제대로 된 역고드름을 볼 수 있는데, 자, 지금은 뭐 역고드름을 볼 수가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또 뭐 가을에 볼 수 있는 역고드름 동굴, 아무도 찾지 않는 가을 역고드름 동굴, 뭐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어, 일로 쭉 가면 철원입니다. 어, 지금 오늘은 다시 반대 방향으로 이제 내려가서, 어, 바로 이 철원 가기 위한 마지막 동네, 연천의 마지막 동네 신탄리를, 아, 구경하고 이제 돌아갈까 합니다. 태양열, 태양열 똑같은데? 태양열 설치를 많이 해놨다. 자, 여기가 바로 신탄리 동네 바로 그 역전 앞입니다. 신탄리역입니다. 지금 경원선이 전부 중단된 상태여가지고 작은 역 내입니다. 위에는 액자가 철마는 달리고 싶다 액자가 있네요. 경원선 철로입니다. 현재는 운행이 중단된 철로이죠. 신탄리 동네 안쪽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동네가 조용하고 좋네요.